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수제 포핀쿠킨, 수제 포핀쿠킨 네루네루 콜라 맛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쫀쫀이 콜라 맛 필요하고요. 콜라맛 네루네루네 만들 거라서 쫀쫀이 콜라 맛 만들어 주시고요. 아니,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에 넣고 덜, 어, 그 활통, 그리고 이렇게 섞을 스푼, 그리고 가루가 필요한데요. 이 가루는 이거 찍어 먹을 가루예요. 근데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. 아, 이거 자를 가위도 필요하고요. 근데 이게 어, 양이 적기 때문에 제가 하나를 미리 다 준비를 했어요. 둘 다 쓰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일단 두 개를 준비했고요. 한 개만 써도 되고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, 이거를 쓸 거예요. 저는 여기다가 가루를 이 위에 부은 다음에 이거 쫀쫀을 이거 찍어 먹을 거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여기다가 이 가위로 자를게요. 이 가위는 더러우니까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들어있고요. 뜯어볼게요. 먼저 이만큼을, 이만큼만 먹을게요. 오늘은 많이 먹으면 잠잘 때 안 좋을 것 같아서. 으아, 녹았다 좀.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왜냐면 이 가위로 자르면 더럽잖아요. 저는 이 정도만 할게요. 나머지는 제가 그 친구랑 같이 만들도록 할게요. 되게 적죠? 원래 다 넣어야 되는데 다 못 넣었어요. 제가 내일 살 수 있으면 또 살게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제가 이 부를 올리도록 할게요. 왜냐면 제가 이거 일시정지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녹인 다음에 이 부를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녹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